정말로 치유의 힘이 있을까? 글쎄, 보기엔 가냘퍼 보이는데.
아빠, 저 사람 누구야?
유명한 사제님이란다.
사제님, 레온하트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여기까지 마중 나와주시다니 정말 감사드립니다.
사제님, 바르트님과 마을 사람들이 성당에서 애타게 기다리고 계세요.
아, 바르트님은 건강하신가요? 어서 가봐야겠군요.
지금이다. 확실히 숨통을 끊어라.
그런데 레온하트에는 무슨 일로 오셨나요? 아, 아크를 찾고 계시다고요? 신기하네요. 다들 아크를 전설로만 생각하는데. 실은 저도 아크를 찾아 순례 중입니다. 이 마을에 아크의 비밀이 담긴 석판이 있다고 해서 가보는 중이었거든요. 잘 됐네요. 저와 함께 가시죠. 자, 마을에 거의 다. 꽉 잡으세요! 고맙습니다. 여기까지 따라오다니. 하, 더는 없는 것 같군요. 그 석판인가요?
그렇다네. 아크와 관련된 전승이 남아있는 석판이지. 하지만 지금은 중요한 부분이 사라져 있다네.
조각이 빠져 있군요. 어디로 사라진 걸까요?
성당으로 옮겨왔을 때에는 이미 이런 상태였지. 옮기던 도중 사라진 것 같은데 아직 우리도 찾지 못했네.
오래전 악마의 침략으로 중간계는 큰 고통을 겪었습니다. 길고 참혹한 전쟁. 이 전쟁은 훗날 사슬전쟁이라고 불리었습니다. 이런 참혹한 전쟁은 오랜 시간 지속되었지만 신들은 끝내 나타나지 않았습니다. 중간계 종족들은 악마에게 맞서 싸우며 아크를 손에 넣으려 했습니다. 아크의 힘만이 악마들을 물리칠 수 있는 유일한 열쇠라고 믿었기 때문입니다. 아크를 찾아낸 것은 중간계의 영웅들이었습니다. 에스더라 불린 7명의 영웅들. 중간계 종족들은 신들의 도움 없이 에스더를 중심으로 하여 악마를 물리치고 오랜 전쟁을 끝냈습니다.
여기에 계셨군요. 석조유산을 둘러보는 중이신가요? 과거 에스더라 불렸던 영웅들은 아크의 힘으로 악마를 물리쳤습니다. 하지만 다시 중간계에 어둠이 찾아오고 있어요. 그들에 맞서기 위해서 저는 아크를 찾아 세상을 여행하고 있습니다. 모두 아크가 존재하지 않는 전설이라고 이야기하지만 석판이 바로 그 단서가 될 거라고 믿고 있어요. 모험가님도 아크의 전설을 믿으신다니 힘이 나네요. 이제 저는 다른 곳을 조사하러 가겠습니다. 뭔가 찾으시면 말씀해 주세요.
너도 그 물건을 노리고 온 놈이냐? <laughs> 도망칠 생각은 마라. 얘들아, 처리해라!
모험가님, 괜찮으신가요? 도굴단이 석판 조각을 왜 그걸 노리는 거죠?
네 놈들도 그걸 찾고 있었나? 이미 늦었다. 그건 우리 두목 손에 들어갔으니 너희들은 가질 수 없어. 우리에겐 그 악마가.
악마가 개입한 건가? 역시 이런 사악한 저주는 인간이 가질 힘이 아니다 싶었는데. 서둘러 도굴단의 두목이 있는 곳을 찾아내야겠어요. 코일주 숲의 관리인을 찾아보죠. 뭔가 정보가 들어와 있을지도 몰라요.
조심해, 악마가 준 독이니까. 옮으면 너도 죽어.
축하한다. 석판을 찾았으니 목숨은 살려주마.
예, 예. 석판은 여기에.
여기에 아크와 관련된 비밀이 있단 말이지. 석판의 나머지는 그 성당에 있으니 이제 무슨 내용인지 맞추러 가볼까.
석판을 찾으러 온 것 같은데. 포기해라. 그 악마가 가져갔으니.
악마가 가져갔다니 설마. 레온하트가 위험해요. 서둘러 돌아가야 합니다.